안녕하세요 여러분, 내동짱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브레드이발소 시즌3 호빵 가족편에 나온 캐릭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캐릭터는 말이죠, 소시지를 끌고 갔던 호빵 가족 중 한 명 일종인데요. 호빵 가족의 일종이죠. 네, 제가 처음에는 브레드이발소 호빵 가족이 나쁜 줄 몰랐습니다. 네, 맞아요. 제가 저 캐릭터 때문에 제가 안 좋은 말까지 하고 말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드이발소 호빵 가족 편에 나온 악역입니다. 네. 근데 오늘도 뭔가 좀 간단해 보이네요. 호빵은 원래 하얀색이잖아요. 브레드이발소에 나온 호빵입니다, 여러분. 네, 다시 말해 이발소를 빼앗으려고 했던 악역이죠. 네, 제가 저 캐릭터 나오자 제가 안 좋은 말 하고 말았네요. 안 좋은 말까지 하고 말았던 기억이 있었거든요. 그럼 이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긴 옷입니다. 이것은 옷입니다. 이것은 옷을 그려봤어요, 제가. 옷을 그려주고, 네, 선글라스를 렌즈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무서우시면 죄송합니다. 만약에 무서우셨다면 죄송하고요. 선글라스 렌즈를 그려주고, 잠깐만. 네, 맞습니다. 그리고 모자도 그려줍니다. 모자는 빨간색입니다. 모자는 빨간색이고요. 그리고 머릿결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머릿결은 검정색입니다. 머릿결은 검정색입니다.
머릿결 검정색. 네, 브레드이발소에 나온 호빵 가족 보시면 알겠지만 브레드이발소를 뺏으려고 했던 악역이거든요. 처음에는 저도 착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나쁜 캐릭터였어요. 이발소를 빼앗으려고 했던. 네, 다 그렸습니다. 참고로 이 몸통 호빵의 색이라서 그리지 않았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